4월 1일 화요일 사순절 24일째 묵상 말씀 예레미야 33장 14절로 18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 내가 다윗에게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그가 이 땅에 정의와 공의를 실행할 것이라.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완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항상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얼마나 잘 사느냐에 따라 오르락내리락 한다는 생각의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얼마나 기쁘게 하느냐 안 하느냐를 따지는 방식으로 다른 사람들과 사랑을 주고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비록 우리는 앞뒤가 맞지 않는 모순투성이의 특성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은 불변하시는, 변함없으시는 특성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예언자 예레미야를 통해 자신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언제나 의지할 수 있으며 하나님이 항상 그들 곁에 계실 것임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주님은 그분의 한결같으심과 신실하심을 분명히 약속합니다. 이스라엘 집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다윗에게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며 내 앞에서 번제를 드리며 소제를 사르며 다른 제사를 드릴 레위 사람 제사장들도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라는 본문 말씀처럼 궁극적으로 예수님은 보좌에 앉아 계시고 예수님 자신을 단번에 희생제물로 바치신 우리의 제사장이자 우리의 영원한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버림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도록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덧입혀 주신 의로운 가지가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의 실패와 불신도 솔직하게 하나님께 가져와 아뢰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등을 돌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그분에게 회개할 수 있으며 그분이 우리의 회개를 받으시리라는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삶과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출발, 새로운 삶을 허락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 매일 이 새로운 시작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간구한다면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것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자비가 매일 아침 새롭고 주님의 신실하심이 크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의 허락하신 길을 걷고자 할 때 주님께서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실 것을 믿으며, 주님께서 오늘 우리가 당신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을 행한 것을 회개할 수 있는 기회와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